어, 이틀 만에 백 판을 거의 가까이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보이시죠? 예, 듀쿼드를 하면서 아, 꿀팁을 정말 많이 가져왔습니다. 예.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삼십만 가야죠. 예. 여러분들 어, 저는 원래 처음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비행기 동선 잡히면은 이번 판 나갑니다. 예를 들어 강남 쪽으로 지나간다 이러면은 그 판, 그 판 그대로 진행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행기 동선 잡히면은 어, 야스나야랑 프리즌 쪽은 교전이 조금 많이 어렵거든요. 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랭킹 푸시하는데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동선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야스나야부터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야스나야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딱히 내릴 데가 없는데 그나마 조금 내릴 데가 있다고 하면은 비밀 창고 있잖아요. 그 창고 옆 라인에 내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쪽 창고 옆에 이쪽 내리는 게 제일 좋아. 옥상이 보시면은 다 뚫려 있습니다. 여기도 뚫려 있고 여기도 뚫려 있고 뭐 여기도 뚫려 있고 이래가지고 어지간한 왼각은 막혀 있으니까 그래도 이 건물 내려서 옥상에서 최대한 옆에 사이드라인 좀 견제해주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옥상에 내리는 게 제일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템도 좀 잘 뜹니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이런 문이 보여요, 여러분들. 이게 여기 앞에 가면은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아, 너가 먹었냐? 이 상자를 열면은 여기서 이제 확률적으로 검이나 어, 고리 같은 아이템 주고요. 여기 열면은 자, 그리고 템이 나오는데 보시면은 경공고리 윙이 바로 나왔죠. 이게 진짜 초반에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그림자검 활용도가 되게 무궁무진한데요. 보시면은 문 뒤에 있잖아요. 분명히 상대 이렇게 문 뒤에 이렇게 사람이 서 있어요. 보이셨어요 방금? 이렇게 벽돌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얇은 벽은 벽돌이 되고요. 지금 모배에서 패치를 안 하는 거 봤을 때 의도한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왜 약간 이렇게 벽돌이 되는지 알려드리면은 검기가 나가죠. 검기가 이런 식으로 검기가 나가요. 보시면은 이렇게 관통이 되잖아요. 앞에까지 나가는 게 보이죠? 이런 벽도 맞아요. 보시면은 막 엄청나게 상당히 두꺼운 벽도 많이 잘 뚫습니다. 이게 저 관통으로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것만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한 대, 두 대 이렇게 개세죠. 칼로 킬하면 좋은 점이 있어요. 이렇게 갑바가 엄청 많이 땁니다. 보시면 엄청 많이 따랐죠, 지금 갑바가. 이렇게 많이 딸고 돌진기가 엄청나게 아파요. 돌진기로 한번 저한테 박아보실래요? 어, 보이시죠? 돌진기가 거의 이갑바 체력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그래서 이 돌진기 한 방 맞추고 한 대 싹 긁으면은 무조건 필킬이에요. 이갑바 기준. 이게 돌진이 여러분들 진짜 개사기인 게 이런 식으로 칭칭칭칭칭칭칭 하고 눕혔잖아요. 다시 또 막을 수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칼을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잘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돌진기가 지금 너프를 먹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십 초로 바뀌었어요. 원래 오 초였거든요. 경공고리랑 연계가 좀 있어요. 저는 경공고리 연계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연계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원래 제가 해야 되는데, 근데 이 검이 다 좋은데 문제는 어 내가 공격하는 이 틈 있죠. 이때 방어력이 가운데 보시면 방패가 깨지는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땐 공격이 먹힌다는 소리예요. 샷건 같은 경우는 변수가 좀 있어서 그래서 모배에서는 샷건이 일 티어 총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분신장치, 제가 이거를 분신장치를 안 하고 붕신장치라고 하는데 이게 무겁거든요. 보면은 용량이 십사입니다.
많이 무거워요. 그래서 이게 거의 쓸모가 없어요. 보면은 얘가 기본적으로 경공고리가 있긴 하거든요. 좀 많이 불편, 불편합니다. 그리고 거리 멀어지면은 약간 조금 이렇게 다는 것도 있고, 파란색 게이지의 팀도 얘가 적군으로 보여가지고 조금 불편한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막 좋진 않습니다. 그렇게 좋진 않고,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 시크릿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 하우스에 열면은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경공고리 두 개는 거의 확정으로 나오고, 여기 있는 이 연결된, 여기 연결된 선을 저기 보이면은 빛나는 거 보이죠? 노란색으로 막 반짝반짝 빛나는 저 부셔주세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저거를 부수게 되면은 여기가 열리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하면은 네 개거든요. 네 개를 부수게 되면은 이렇게 열려요. 여기 보시면은 옥상도 파밍할 수 있고요. 아래로 이 층으로 내려가서 하나 열면은 여기도 파밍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 파밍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많습니다. 드랍템 보여드리면은 뭐가 진짜 많이 나오죠. 뭐 검부터 해가지고 경공고리, 엠포, 엠지쓰리, 보급템 거의 flare gun 두 개 정도 쏜 느낌이고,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이거 꿀팁 좀 알아두시면 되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본인이 코인이 조금 널널하다 이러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상점 오셔가지고 바로 옆에 사시면 돼요. 경공고리랑 검을 삼십 코인에 팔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알려드릴 게 있으면은 저기 어디 있는지 몰라요. 평상시에 어떻게 합니까? 저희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다니 엘랄랄랄라 이러고 다니잖아요. 엘랄랄라 이러고 다니잖아요. 그림자 검을 좀 필수적으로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가방 공간 얘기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총 쏘잖아요. 돌진해서 붙어서 이런 식으로 총알로 막으면서 피할 수 있습니다.
와, 뭐야?
그리고 이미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운전자석에서 이제 도핑이 됩니다. 도핑이랑 붕대가 되게 빨아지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너무 갓패치. 왜 이제 줬지? 라고 생각될 정도로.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로족으로 온 이유가 있는데, 요 집이랑 요 집이랑 저기 있는 닌자 테마 모드 거기 있는 파밍 드랍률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니 굉장히 굉장히 답니다. 아유, 붕신장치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유. 어 여기 있죠. 그럼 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드랍이 굉장히 달아요. 근데 이 건물이 여기만 있냐? 로족에만 있냐? 아닙니다. 제가 기억했던, 기억하는 곳을 좀 알려드리면은 일단 여기, 여기도 여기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짤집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이게 돌아다니다 보면 다 보일 텐데 짤집 위주 파밍해도 경공고리 그림자검 충분히 파밍할 수 있는 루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뭐 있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조석에서 칼로 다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사기라서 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전 꿀팁이다 보니까 거의 다 실전에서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아 그리고 맵을 조금 많이 선택, 선택을 하실 텐데 저는 에란겔, 리빅 둘 다 둘 중 아무거나 노상관이라 생각하는데 전적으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에란겔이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점수를 좀 후하게 줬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순위가 굳이 일, 이 등이 아니더라도 삼 등, 이 등 이렇게 해도 이십이 점. 근데 리빅 같은 경우는요, 파티 랭킹 칠 등 이렇게 하면은 사 점 이렇게 줍니다. 사 점.
여러분들 이게 시간이 너무 시간 대비 너무 좀 마음이 좀 아팠어요. 점수 자체가. 당장 일 등 하는 거는 리빅이 훨씬 좋으나 일 등 못할 것 같다 할 때는 에란겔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그리고 테마를 빼시는 분들이 있는데 테마 빼면은 더 어렵습니다. 몹의 특성상 테마 빼면은 진짜 막 스크림 뛰시는 분들 막 만나고 이런 경우가 좀 많거든요. 어지간하면 테마 끼시는 거 좀 추천드려요. 정복자 푸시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보시면은 강남 쪽으로 라인이 잡혔죠? 개인적으로 내릴 때 여기 좀 추천드립니다. 낙하는 칠백, 칠백칠십에서 칠백오십 사이에 내리시면 되고 좀 멀다 싶으면 알아서 좀 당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확하게 핑 찍은 데가 오른쪽 각이 막혀요. 아예 막히고 왼쪽만 정면만 좀 신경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좀 되게 괜찮아요. 낙하 존나 망했어. 잠깐만. 이 층도 파밍할 수 있거든요. 사이드까지 돌아서 파밍 망했으면 일 층도 돌아주고 어, 이렇게 윙 나왔죠 여러분들? 윙 초반에 나온 거 먹어주고서 앞집에 있어요.
네.
사운드 둘 나왔다.
일단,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이거?
여기가 세이프티 존이라 해가지고 기둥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이런 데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오, 찌.
그리고 붕신장치 꼭 버려주세요 여러분들. 가방 낭비 지립니다. 어, 이런 식으로 네 개 달려있습니다. 네 개. 차 뽑거나 그럴 때 어떤 차 뽑을지 모르시잖아요. 제일 좋은 게 일단 스쿼드 단위에서는 다시아입니다. 쿠페 두 대 끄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에요. 쿠페가 속도도 빠르고 차체가 낮아서 많이 맞추기 힘들거든요. 미라도도 차체 낮지 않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신데 미라도가 몸이 되게 약합니다. 미라도가 진짜 빨리 터져요. 한탄창이면 터지거든요. 스쿼드 단위에서는 조금 미라도 타고 다니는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허이.
이런 식으로. <laughs> 진짜 여러분들 칼이 칼이 진짜 말도 못한 사기총이라서 칼로 다 해먹을 수 있습니다. 듀쿼드 하다가 스쿼드 하니까 그냥 너무 쉽네 게임. 이게 이게 게임이지. 그냥 뭐 그냥 뭐 순탄대로입니다.
삼 층에 있어요.
예.
체크.
아하하.
응.
아까 내렸다. 옥상에 내렸어.
오, 차 오는데?
차 온다.
하나 뛰었어 정면으로.
이 집, 이 집.
네.
이런 식으로 예, 벽돌 되거든요.
어.
잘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
나이스.
자, 에란겔은 요 정도? 슉슉. 달구만. 얘들아 어때? 이번 테마 재밌지 않아?
예, 재미는 있어요.
네.
음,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잘 만들었어.